안녕하세요. 정신전문간호사 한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은 네 번째 가이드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이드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이전 가이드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함께 한 걸음 내딛어 볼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 후 이 시간 저와 함께 단계별로 셀프 테라피 해보세요. 지난 영상을 통해 생각의 뿌리의 실루엣을 찾았다면 오늘은 뿌리의 실체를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어떤 생각들로 괴로운 시간을 보내셨나요? 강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던히 애쓰지는 않았나요? 강박적인 생각은 쉽게 설명하면 벗어나기 힘든 생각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는 종종 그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와 노력을 소비하게 되기도 해요. 강박적인 생각의 기저에는 주요 감정인 불안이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한 가지에 몰두하려고 애쓰기도 하고 잠을 자며 피하는 방법을 선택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누군가는 일시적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강박 행동을 반복하기도 해요. 생각은 불안을 만들고 불안은 또 다시 생각을 만들어요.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 인정받아야 한다는 생각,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미워하거나 증오하는 마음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 이외에도 나의 행동을 결정하는 수많은 생각들이 깊숙한 내면에는 뿌리가 있어요. 이 뿌리는 아주 단단하고 깊고 쉽게 변하지도 않고 다른 상황에 맞닥뜨릴 때도 비슷한 감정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행동하게 만들어요. 아주 깊고 단단한 이 뿌리가 건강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서 잎사귀를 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중에는 정도가 과해지면 영양분을 주는 게 아니라 썩게 만들기도 한단 말이죠. 그 뿌리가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유는 종종 오류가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이 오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두 가지고 있지만 자각하기 어려운 거예요. 강박적 사고에도 몇 가지 오류가 있는데요. 그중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 가지는 흑백 논리의 오류예요. 이 오류는 오직 두 가지의 범주로 상황을 나누어서 생각해요. 성공과 실패, 싫다와 좋다, 이렇게 양극단으로 나누어서 생각하기 때문에 시험 합격과 불합격을 성공과 실패로 나눌 뿐 그 과정에서 느꼈던 성취감이나 달성의 정도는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죠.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싫다, 좋다로만 나누기 때문에 좋지도 싫지도 않은 사람으로 구분하는 영역이 거의 없을 수 있어요. 다른 한 가지는 당위 진술의 오류예요. 이 오류는 다른 사람이 시킨 것도 아닌데 스스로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야 되는 기준을 너무 엄격하게 혹은 비현실적으로 세워놓고 지키지 못할 경우 죄책감을 느끼거나 실망스러움을 느끼게 되는 건데요. 도덕적인 자기 기준이 너무 강해서 능력 이상을 기대하게 돼요. 이런 오류들은 생각에 사로잡힐 때뿐만 아니라 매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반복될 수 있어요. 그리고 강박 행동을 유발하는 상황에서도 연관성이 전혀 없을 것 같지만 불안한 감정을 가지게 되는 이유에 이 오류들이 꼭꼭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생각을 무조건 비판하기보다는 내가 가지는 생각들에 어떤 오류가 숨어 있을 수 있는지 면밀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랄게요. 저는 이만 다음 가이드 영상에서 또 만나요. 혼자서 견뎌내기 힘들다면 정신전문간호사 한나를 찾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